손을 끌어내리려고 하다 보면은 느낌이 잘 안 나요. 자꾸 헷갈리는 거죠. 어느 쪽으로 끌어내리고 얼만큼 끌어내려야 될지 모르니까. 그래서 항상 헤드를, 헤드를 다닌 길목, 뭐 이렇게 조금 높은 분들은 높은 쪽으로 던져야 될 거고, 완만한 분들은 완만한 길에다가 던져야 될 거예요. 그래야 결국은 다시 어드레스 때 스퀘어로 만들어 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내 스타일에 맞는 내가 가는 길목에다가 헤드를 다시 되감게 놓는다. 네, 안녕하세요. 에이틴에이치 이정웅 프로점 정종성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드라이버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어, 우선은 어, 드라이버 임팩이 조금 안 나오시는 분들, 그리고 생각보다 강하게는 휘두르는데 거리가 잘 안 나오시는 분들, 그리고 뭐 물론 드라이버는 비거리 플러스 방향에 대한 어, 고민들이 굉장히 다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어, 그런 부분들이 회원님들 레슨을 해보면 어느 부분에서 조금 도드라지냐면은 동작에 대한, 그러니까 이거를 드라이버를 당겨와야 될지 아니면 어느 타이밍에 풀어야 될지, 몸을 먼저 돌아야 될지 뭐 팔을 먼저 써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신 분들이 많고요. 그리고 칠 번 아이언 기준으로 봤을 때 거리가 꽤 나오고 스피드가 나오시는데 드라이버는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이 조금 있어요. 아크 자체가 많이 작게 내 몸으로부터 헤드가 좀 가깝게 붙어 있죠. 그래서 이 정도까지 끌고 와서 이 느낌으로만 자꾸 hitting을 시키니까 잘 lagging으로 잘 데리고 들어오는 것 같지만 실제로 풀어내는 이 타이밍도 잘 맞추기가 힘들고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보면은 보편적으로 우측으로 밀리는 볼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우측으로 조금 밀리는 볼들이 나왔어요. 이렇게 너무 당겨오면서 몸이 이렇게 일어나게 됐고, 방금 저도. 그래서 이 문제를 보완하고자 자꾸 헤드를 이렇게 뭐 내려라, 수직 낙하해라, 몸을 놔두고 이렇게 팔을 털어라. 어, 정답을 먼저 드리면 우선 저는 헤드에 조금 집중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무슨 말이냐면 어, 아크에 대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궤도에 대한 부분이기도 해요. 어, 공으로부터 멀어질 때 분명히 이렇게 어떠한 아크를 그리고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내려올 때 제일 중요한 팁, 여기서 헤드가 다시 그 길을 타고 내려온다 라고 생각을 해보시는 거죠. 그러면 팔을 이렇게 내리는 효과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팔을 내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헤드가 원래 본인의 궤적을 타고 다시 들어왔기 때문에 팔이 내려지는 효과가 생기는 거지, 얘를 억지로 끌어내리고 임팩을 주려고 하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지금 제가 드라이버를 칠 때 뭐 여러 가지 중요하겠지만 이 헤드가 다니는 길을 자꾸 생각을 하고 헤드가 갔던 길을 다시 만들어서 치려고 하는, 뭐 좁아지거나 또는 헤드의 길이 바뀌거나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헤드의 길을 조금만 만들어서 한번 때려 볼게요. 올라, 올라갔던 대로 다시 되감기를 해서 쳐준다. 이게 물론 힘으로 패는 느낌도 있어요. 저 오른손을 많이 쓰긴 쓰거든요. 오른손을 많이 쓰는데 결-, 올라온 길을 기억하고 헤드를 그 길에다가 다시 보내주는 느낌. 그렇게 하면 손이 위에서 내려오면서 인사이드를 만들 수 있고요. 안으로 떨어지는. 그래서 아웃인 되는 분들도 순서 자체가 여기서 힘을 쓰려고 어깨를 자꾸 먼저 쓰기 때문에 이런 느낌으로 자꾸 맞는 거죠. 그래서 시작점을 여기서 손을 여기서 약간 왼손 같은 경우에는 살짝 당겨주고요. 오른손으로 패실 때 약간 헤드를 멀리 던져보는 거죠. 이렇게 이쪽으로. 나로부터 멀어졌던 이 길에다가 클럽을 살짝 던져보는 거예요. 이렇게 던진다는 느낌을 주면서 스윙. 다른 건 기억하실 거 없고 헤드가 다니는 길에다가 다시 이 헤드를 보내주는 느낌만. 가상의 라인이 분명히 그려져 있을 건데 그 라인을 다시 되감기에서 헤드에 다니는 길을 그대로 타고 내려온다. 그러게 되면 일단적으로 저희가 임팩트 자세를 보면요, 어떤 클럽이든 뭐 골반은 이렇게 약간 사십오 도 정도 열려 있을 거고, 그리고 여기서 정작 중요한 포인트는 그립 끝이 저를 바라보고 있죠. 여기서 이렇게 덮어져 있다든지 아니면 먼저 선행이 돼서 이렇게 열려 있다든지, 그러면 그립 끝은 저를 보지 못해요. 그러면 페이스는 절대 스퀘어로 맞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여기서 임팩을 딱 하는 순간에를 딱 보면은 굉장히 그립 끝이 저를 보고 있고 결국은 제자리로 다시 돌아 들어왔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몸의 쓰임도 딱 그 정도라는 거예요, 결국은. 근데 그것보다 너무 과하게 되고 너무 많이 뭔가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뭐 배치가 나올 수도 있고, 무조건 이 궤도를, 헤드의 궤도, 헤드가 다니는 길, 이 길에다가 던져놓고 다시 되감기 한다.
던져놓고 되감기 한다. 그래서 이, 삼 회 정도 한번 헤드가 다니는 길을 체크해 보시고 다시 헤드를 그 길에다가 보내려고 하는 그 느낌으로 연습하신 다음에 치신다면은 조금 더 이 추운 겨울, 어, 드라이버에 대한 자신감이 생기실 것 같습니다. 오늘 레슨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Детка, ты мой кайф, ты мой.